안녕하세요. 간식세트 일 호입니다. 오늘은 삼, 사 단계를 한번 맞춰보겠는데요. 저번에는 일, 이 단계 요렇게 요렇게 이런 식으로 맞췄죠. 자, 오늘은 먼저 여기 일자를 맞추고 십자가를 맞추고 여기 네 개를 맞춥니다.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자를 맞출 때는 어, 두 개가 색깔이 맞은 게 있을 거예요. 돌리다 보면. 자, 얘 지금 주황색 색깔이 맞죠? 두 개가. 그럼 이제 여기 둘 중에 색깔이 이런데 색깔이 주황색인 애를 하나 찾습니다. 자, 얘가 있죠? 그럼 얘를 여기에다가 보내는 거예요. 이쪽 줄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얘가 얘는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얘는 요런 데 있으면 안 되고 꼭 그 맞춰진 쪽을 위에다가 두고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얘를 이제 위에다 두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이제 공식을 쓰면 얘가 이쪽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 일자로 되고요. 다 맞추면은, 자, 흰색은 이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얘를 위로 올라가면 섞이겠죠? 그러니까 음, 안 맞춰진 쪽으로 하면 되는데요. 그냥 섞인, 완전히 섞인 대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오른쪽이니까 오른쪽만 색깔이 음, 다른 그런 걸로 해도 됩니다. 자, 먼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은 자, 이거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얘가 됐죠. 이렇게 일자가. 그리고 아까 여기가 무슨 색이에요? 아, 노란색이었나? 일단 그랬는데 하얀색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한번 파란색을 한번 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아니다. 파란색이 아니고, 음, 어허, 자, 음, 아, 자, 일단 초록색을 한번, 이번엔 초록색을 맞춰보겠습니다. 자, 먼저 위에다가 놓고서 맞, 두 개 맞춰진 색깔 위에다가 놓고서 이제 색깔을 여기 놔야겠죠. 초록색 근데 여기 놓으면 될 것 같죠. 이렇게 프론트에서 올리고, 이거 공식은 똑같습니다. 아이고, 아, 아이고, 자, 아니, 여기 뒤에를 안 맞췄네요. 여기 뒤에를 맞춰야겠죠. 또 색깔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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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를 한번, 음, 자, 이 색깔을 한번, 자, 여기다가 프론트 하고 이 색깔. 자, 이 색깔을 한번 이 파란색 얘를 여기다가 놓고서 얘를 여기다 올리면 얘가 여기로 올라가겠죠. 공식 똑같고요. 그럼 이제 어, 파란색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어, 그런데 있잖아요. 지금 저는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색깔이. 자, 두 개밖에 안 남았을 때는 있잖아요. 어, 먼저 색깔 하나를 정합니다. 예, 저는 지금 파란색을 맞추는 걸로 하겠습니다. 파란색을 위로 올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 얘가 이쪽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노란색으로 해주는 거예요. 노란색 다 맞춰지네. 그래서 공식을 쓰면은 자, 다 맞춰집니다. 그런데 제가 왼쪽을 설명을 안 했죠. 음, 자, 왼쪽도 같습니다. 먼저 하얀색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여기다가 아까, 아까 얘가 여기 있을 때는 여기다가 놨죠. 근데 반대로 얘가 왼쪽이니까 얘도 왼쪽으로 가는 겁니다. 자, 이제 뒤에를 봐야겠죠. 뒤에가 지금, 네, 전 지금 또 이거 두 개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를 파란색으로 여기를 파란색으로 하고요. 자, 아, 아, 여기도 하나가 안 맞춰졌네요. 음, 아, 자, 그럼 일단, 음, 얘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얘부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얘하고 얘하고 하나가 더 남았네요. 얘도 왼쪽이네요. 얘 올리면 파란색. 그러니까 파란색, 얘 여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 맞췄습니다. 이번에는 여기를 일자를 이렇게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일자를 십자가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는데요. 십자가, 하얀색 십자가 먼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맞추고 먼저 그 다음에 십자가를 다 맞췄죠? 그럼 멈추고 이제 엣지를, 아니, 여기를 다 맞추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 다 아시죠? 얘 똑, 얘도 똑같습니다. 오 큐브에서는 삼삼 큐브 안에서 이걸 했지만 얘는 이제 여기 오 큐브에 여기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마, 어, 마지막이 아니네. 마지막 하나 전. 음, 마지막. 예, 여기. 자, 하얀색을 다 맞췄습니다. 자, 그런데 있잖아요. 얘를 맞출 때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한 둘레를 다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맞추고서 여기, 여기를 맞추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맞추면 있잖아요. 여기를 다 맞췄는데 이제 이렇게 됐단 말이죠. 근데 얘를 여기로 내려야 돼요. 그러려면은 여기 한 곳을 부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 이렇게 세 곳 맞추고 이런 식으로 세 곳 맞추고 이런 식으로 맞추든 이런 식으로 맞추든, 자, 이런 식으로 맞추든 일단 이런 식으로 세 곳을 맞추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곳을 맞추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게 좀 더 훨씬 빠르기 때문에. 자, 이번엔 초록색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자가부터 맞춰야겠죠. 십자가를, 자, 그 다음 마지막. 자, 십자가를 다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갑니다. 여기. 자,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음. 자, 여기. 자, 두 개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를 맞춰야겠죠? 자, 다음. 자, 여기 세 개. 음. 자, 음, 음. 자, 먼저 두 개. 됐고요. 자, 그 다음, 음, 마지막이네요. 자, 이렇게, 자, 음, 자, 이렇게 세 곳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곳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뚱뚱한 엣지를, 아니, 뚱뚱한 센터를 모두 다 맞췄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오 큐브와 똑같은 그 엣지 맞추기를 하고서 삼십삼 큐브를 이제 맞추면 끝인데요. 다음번에는 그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